요거 쬐끄만 거 요거 하나 발라볼게요. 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바탕 먼저 발라볼게요. 요게 돌빵이 너무 쬐만해서 살짝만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잘 흔들어서 된 것 같아요. 끝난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채워볼게요. 이게 손가락 딱 받치시고요. 숨 참고 딱 가진 데만 채우세요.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저거는 화이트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엔 세필붓으로 해보겠습니다. 요 부분요. 요거 발라볼게요. 화이트만 살짝 얇게 바르세요. 얇게 얇게 바르고 내일 한번 더 바르세요. 요것도 화이트만 발라놓고 얇게 바르세요. 모든 것은 얇게. 오늘은 여기까지만 작업할게요. 내일 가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괜찮으면 펄 올리고. 안녕하세요. 테슬라 사랑하시는 테슬라 오너 여러분. 테슬라 도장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얇고 섬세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도장 긁힘이 자주 발생하는데요. 주차장에서 옆차가 문 열다가 내 차에 남긴 흔적 보기만 해도 속상하죠. 캠핑을 가거나 시골길 운전을 하다 보면 나뭇가지에 스치기도 하는데요. 또 큰 사고는 아닌데 좁은 골목길 주행 중에 다른 차와 가벼운 접촉 사고가 나기도 하죠. 또 주차 중에도 기둥에 한 번씩 긁기도 하고요. 이런 기스들은 테슬라 오너로서 그냥 둘 수가 없는데요. 왜냐하면 방치하면 왠지 더 심각해질 것 같기도 하고 dent비가 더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죠. 테슬라 흠집 복원을 위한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 비용, 시간, 그리고 효율성을 기준으로 비교해 볼게요. 다들 아시다시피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서는 도장이나 dent는 취급하지 않아요. 해달라고 해도 안 해주죠. 보통 테슬라 협력업체인 외부 body shop에 의뢰를 넣어주는데요. body shop에서도 완벽한 복원과 정품을 사용해서 복원을 해준다는 장점이 있죠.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거죠. 단점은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죠. 정가 다 받으니까요. 간단한 도장도 50만 원 이상 넘어가더라고요. 퀄리티는 확실하지만 시간과 비용이 어마무시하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안이 일반 차도 다는 자동차 외부 복원 전문점, 일명 dent shop이죠. 그 공식 협력업체가 아닌 dent와 도장장인들이 운영하시는 외부업체 말이죠. 장점은 가격이 일단 저렴하다는 거. 거의 그 협력업체 반값 또는 3분의 1 가격이죠. 진짜 여기서 숨은 고수를 만나면 저렴하게 완벽 복원이 되기도 하는데 말이죠. 잘 알아두면 도움이 많이 되긴 할 것 같아요. 몇 시간만 기다리면 작업이 완성되는데 전문성과 결과는 공식 센터에 비해서 조금 못 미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테슬라 오너분들은 가벼운 긁힘과 스톤 칩을 보수하기 위해 터치업 펜을 많이 사용합니다. 테슬라는 공식적으로 터치업 페인트를 판매하지 않지만 테슬라 전용 색상을 맞춘 서드 파티 제품들이 국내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제일 유명한 제품이 매직팁 카페인트죠. 시중에 나와 있는 저렴이 펜들의 단점은 붓 모양이 다 똑같아요. 모두 그 매니큐어 바르는 붓으로 대충 만든 게 너무 티나는데요. 이런 붓으로는 섬세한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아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과 셀프를 했다는 뿌듯함이 있죠.
혹시 또 스프레이 페인트 써보셨나요? 와, 이 제품은 처음 페인트 셀프 도장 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악입니다. 스프레이 페인트 특성상 페인트가 많이 묽은데요. 그러니까 시나가 많이 섞여 있다는 소리죠. 그래야지 분사가 되니까요. 이게 양 조절을 잘못하면 완전히 줄줄 흘러내립니다. 차를 완전 엉망으로 <laughs> 망치는 거죠. 웬만한 도색 전문가가 아니시면 스프레이 페인트는 시작도 하지 마세요. 이런 자동차 터치업 페인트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게 매직팁 카페인트입니다. 매직팁 카페인트 레퍼런스를 만든 분은 레이싱 광이셨는데요. 이 제품의 시초는 스피드 덕후의 스포츠카 사랑이죠. <laughs> 저도 아시는 분인데 지금은 외국에서 사업하고 계십니다. 매직팁 카페인트의 최대 장점은 기본 붓이 뻣뻣한 매니큐어 붓이 아니고 자동차 철판에 최대한 밀착될 수 있게 말랑말랑한 스폰지로 붓을 제작했습니다. 국내외 어떤 제품에서도 흉내내지 못한 장인의 커팅이 들어간 붓입니다. 그리고 매직팁 카페인트가 믿을 만한 이유는 최대 한 달 이내에 제작된 상품만 발송이 됩니다. 색상이 굳지 않게 페인트병마다 일일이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요. 상품을 받아보시면 꼼꼼함과 포장의 디테일에 놀라실 거예요. 처음 조색된 페인트 상태 그대로 받아볼 수 있다는 말이죠. 보통 이런 터치업 페인트를 사면 이걸 어떻게 써? 하고 받자마자 좀 난감하실 텐데요. 그런데 매직팁 카페인트는요, 설명서도 너무 친절하게 잘 돼 있어서 누구나 따라하기 쉬워요. 자, 먼저 색상 페인트를 보면요, 이렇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기본으로 붙지 말라고 진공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색상 코드가 적혀 있어요. PPSW 화이트 펄차거든요. 이게 바탕 색깔이고요. 이렇게 이거 투명을 뜯으면 펄 투명이라고 적혀 있고 헷갈리지 않게요. 또 펄 투명, PSW 펄이라고 적혀 있어요. 펄 투명, compound, putty, 마스킹 테이프. 이거는 저기 페인트 덜어 쓰는 팔레트고요. 필붓 한 개, 퍼티 덜어 쓰는 이게 주걱, 나무 주걱이고요. 이게 그렇게 약간 말랑하면서 단단한 이게 스틱 붓이에요. 이것도 되게 쓸모가 있거든요. 요거 두 개, 그리고 이게 사포예요. 사포인데 이건 스틱 사포라서 힘 주기가 되게 좋아요. 손가락에 힘 안 주고 여기다 힘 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장난 아니죠, 구성품이. 쬐끄만 거 보이시죠? 이거 한번 발라보고요. 여기도 안 까졌는데 이것도 살짝 발라보고, 여기도 좀 까졌네요. 여기도 살짝, 이건 녹슬까 말까 하고 있어요. 컴파운드로 닦이는 건 닦아보고요. 여기 좀 찍힌 게 있긴 해요. 쬐끔해 근데 이게 차 관리를 잘한 것 같아요. 얼른 제가 컴파운드로 한번 닦아볼게요. 닦이는지.
다 꼈는데 이거 웬만한 얼룩은 컴파운드로 정리가 다 되거든요. 페인트 작업하기 전에도 컴파운드로 먼저 닦고 시작하세요. 얘가 좀 남아있네요. 얘 좀 채워보고요. 요거 쬐끄만데 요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살짝만 채우고요. 이건 깨끗이 닦였어요. 요거는 손톱에 긁힌 것 같아요. 되게 도장이 약하다 보니까 요거 쬐끄만 거 요거 하나 발라볼게요. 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탕 먼저 발라볼게요. 요게 돌방이 너무 쬐만해서 살짝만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잘 흔들어서 된 것 같아요. 끝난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채워볼게요. 이게 손가락 딱 받치시고요. 숨 참고 딱 가진 데만 채우세요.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저거는 화이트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엔 세필붓으로 해보겠습니다. 요 부분요. 요거 발라볼게요. 화이트만 살짝 얇게 바르세요. 얇게 얇게 바르고 내일 한번 더 바르세요. 요것도 화이트만 발라놓고 얇게 바르세요. 모든 것은 얇게. 오늘은 여기까지만 작업할게요. 내일 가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괜찮으면 펄 올리고 살짝 문지르. 이 부분만 문지르세요. 다른 면도 문지르면 안 돼. 파운드가 색깔이 약간 밝은 감이 있는데 이렇게 펄 투명이요? 펄. 네. 많이 흔드세요. 많이 흔들어. 이렇게 펄감은 이렇습니다. 살짝 올려주시면 펄감이 나면서 톤이 약간 떨어지거든요. 이 붓이 되게 좋아요. 오, 되게 비슷해졌는데요. 훨씬 나아졌어요. 테슬라용 카페인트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클릭해서 제품 정보 보시고요. 테슬라 모든 컬러 다 있거든요. 테슬람 생활에 힘이 되시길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